사 장 나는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는 자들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 복음에 함께 힘쓸 것을 선포합니다. 주께서 가까우시니 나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기뻐하며 그리스도의 덕을 끼치며 살아갈 것을 선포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 것을 선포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을 선포합니다. 나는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할 것을 선포합니다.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울 것을 선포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선포합니다. 내가 주님의 나라를 위해 풍성한 열매로 쓸 것을 채우는 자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 내게는 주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함을 선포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내 모든 쓸 것을 채우실 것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나의 심령에 있음을 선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